잠언 16장 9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의 계획은 야외에 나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어디에 와 계십니까? 지금 야외에 있습니까? 아니면 교회 안에 와 계십니까? 교회 안에 와 계시잖아. 우리의 계획과는 완전히 달라져 버렸어. 제가 어제 새벽에 화장실에 다녀오면서 창밖을 내다봤어요. 길바닥에 빗물이 샥, 삭, 삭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건 바람이 엄청 세다는 거잖아요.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햇빛이 쨍쨍한 거예요. 그리고 바람도 잠잠하더라고요. 제가 나뭇가지를 보니까 나뭇가지가 잠잠해요. 그리고 제가 밖에 창문을 열고 이렇게 바깥 공기를 맛을 봤습니다. 바깥 공기를 맛을 봤더니 그렇게 찹지를 않더라고요. 그런데 1시간 반, 한 2시간 정도 지났나? 그때쯤 보니까 나뭇가지가 제법 세게 흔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안에 구입해뒀던 물건들을 주차장에 가서 이제 차에 실었단 말이에요. 물건들을 차에 실으면서 그 바람의 느낌을 보니까 바람이 좀 차갑더라고요. 그래서 교회에 올라와가지고 단톡방에다가 지금 밖에 바람이 좀 차가운 것 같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바깥에 나가서 바람 맛이 어떤지 한번 보시고 다음에 가기로 하고 교회 와서 예배드리는 것이 낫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제 1번, 이 정도는 괜찮겠다 싶으면 그대로 오늘 계획한 대로 이제 해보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2번, 그래서 제가 이제 단톡방에 올렸더니 2번으로 여러분들이 2번으로 쭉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부 다 가자는 말이잖아요. 바람은 요 정도는 괜찮겠다 싶으니까 여러분들이 야외에 가자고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좀 장시간 앉아 있게 되는데 여러분 추울 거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나는 내심 그런 거예요. 다음에 가고 오늘은 교회 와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문자를 카톡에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전부 다 가자고 하는 바람에, 그래서 제가 속으로 그래, 요 인간들 맛 좀 봐라. <laughs> 이거는 내 속으로 한 말이에요. 내 속으로 한 말인데 지금 바깥으로 내뱉은 거예요. 제가 그 현장에 도착해서 보니까 바람이 제법 차갑더라고요. 그래서 곧바로 모두 다 교회로 오십시오. 제가 문자로 그렇게 하려다가 이분들이 다 와서 차가운 바람 맛을 좀 보게 해주려고 제가 가만히 있었습니다. 예. 전화도 안 하고 문자도 안 띄우고 가만히 있었어요. 먼저 와 계신 분들이 아, 목사님, 추워서 안 되겠는데요. 빨리 교회로 갑시다 하더라고요. 그래 내가 가만히 계시라고. 예. 이분들이 전부 다 와서 그 차가운 바람 맛을 봐야 여러분들이 아이고 목사님 이제 교회로 갑시다 이럴 거잖아요. 여러분 표정 보니까 아이고 목사님 그냥 얼른 교회로 가십시다 이런 표정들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제가 전부 다 교회로 갑시다. 그래서 이제 지금 교회로 이렇게 오신 거예요, 다들. 예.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야외에 나가지 말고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고 다음에 가자. 이것은 저의 마음이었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고, 그런데 제가 또 일방적으로 오늘 바람이 좀 차가운 것 같으니까 다음에 가기로 하고 오늘 전부 다 교회로 오십시오 이렇게 해버리면 또 여러분들 중에는 아이고 뭐 이 정도 바람은 괜찮은데 뭐 햇빛도 나고 또 목사님이 일방적으로 또 그렇게 하시네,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말을 할 것이라는 것, 그까지도 제가 다 알아요. 예. 안 봐도 환하게 다 보이잖아.
그래서 그런 말이 생기지 않도록, 그런 얘기를 서로 서로 하게 되면 안 좋잖아요. 그런 일 가지고 또 삐지고 토라져 가지고 또 교회를 안 나온 사람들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해드렸고, 그 현장에 가보니까 추워서 도저히 그 자리에 못 앉아 있겠죠. 여러분이 바람 맛을 봤기 때문에, 그때서야 제가 교회로 갑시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좋다고 이렇게 이제 교회로 왔잖아요. <laughs> 하나님 아버지께서 딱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제가 사정을 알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했던 것처럼. 근데 여러분들은 저의 심정을 몰라준 거죠. 제가 마음에 담고 있던 그것을 여러분들이 몰라줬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괜찮다고 오늘 가자고 했던 것이고, 그래서 밖에 나갔더니 추워서 못 있겠다고 지금 교회로 다 오신 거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딱 이렇게 하고 계신다니까요. 제가 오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을 또 한 번 실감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 잘 되라고 하나님 마음속에 있는 그걸 말씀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요. 이렇게 해라라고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겁니다. 자기 계획대로. 아, 그 계획을 세워놨으니까 그대로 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들이 그러고 있는 거라고요. 근데 하나님은 또 그러는 모습을 보고, 그래, 그럼 맛 좀 봐라. 예. 니네들이 생각대로 너희 고집대로 계속 뭐 이렇게 해보겠다고 하니까 그러면 한번 해봐 하고 내버려 두시기도 하죠. 그러면 이제 우리들은 어떤 문제를 만나서 그때 하나님 말씀을 들을 걸, 그때 이제 후회를 하는 거야. 그런 시간이 있음으로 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또 뜨겁게 체험하는 것이죠.
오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에는 순종해야 된다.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심정을 먼저 헤아려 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먼저 하는 것이 더 좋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오늘 여러분들이 저의 심정을 바로 좀 알아주고 바로 여러분들이 교회로 왔다면 시간 낭비도 하지 않았을 것이고 <laughs> 장소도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하지 않았을 것이고 기름값도 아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밖에 나가서 찬바람 맞지 않아서 좋았을 것이고, 그러나 여러분들이 저의 심정을 알아주지 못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기어이 그렇게 했고 찬바람 맛을 봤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교회로 오셨는데 따뜻하니 좋죠. 예, 제가 오자마자 이거 온풍기부터 들었어요. 따뜻하게 좋지 않습니까? 자, 오늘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누구시다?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예. 오늘 실감했죠? 오늘 벌어진 일을 통해서 실감하셨죠? 예. 그분은 살아 역사하시고 지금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고 계획할지라도, 그래서 그 계획대로 우리가 움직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잘되게 해주시려고, 우리를 유익하게 해주시려고, 우리의 발걸음을 어떻게 하신다? 인도하신다는 거지. 봐봐요, 오늘 여러분 계획대로 바깥에 나갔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여러분의 발걸음을 지금 어디에다가 옮겨 놓으셨어요? 그렇지, 교회에 옮겨 놓으셨잖아, 지금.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이래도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하나님 계신다니까.
얼마나 좋아. 하나님 발걸음 옮겨주신 데 왔더니 따뜻하니 좋잖아. 지금 이 자리에 없었으면 저 밖에 있었을 거잖아, 지금. 그 야외에서 <laughs> 있었을 건데, 그 바깥에서 우리가 지금 도로들 떨고 있었을 거잖아. 그리고 제 설교가 또 오죽 깁니까? <laughs> 설교했다 그러면 1시간, 2시간인데 여러분들이 그 추운 바닥에 앉아서 1시간, 2시간을 떨면서 그 설교를 듣고 있었어야 되는데, 목사님 설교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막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앉아 있었을 거잖아. 그러면 저는 이제 여러분들의 그런 눈초리를 보면서 최대한 빨리 끝냈겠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봐봐, 발걸음을 이 교회로 다시 이렇게 인도해 주셨잖아. 그래서 이 따뜻한 공간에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된 거라고. 밖에 나가서 먹으려고 했던 것들은 예배 시간 끝나면 이 따뜻한 공간에서 우리가 맛있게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순종해야지. 그것보다는 그 앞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정을 먼저 알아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 더 좋은 것이다. 그것이 성숙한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자의 모습인 거예요, 그게. 육적으로도 어린 아이들은 그 부모의 심정을 모릅니다. 그 부모는 그 어린 자녀들에게 이렇게 해야 그 자녀들이 더 잘 될 것이다, 더 유익할 것이다 알기 때문에 부모는 자식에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말을 해도 자녀들은 그 부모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 계획대로 하는 자녀들도 있죠. 그러다가 손해보는 일도 생기고 사고가 나서 고생하는 일도 생기고. 근데 자녀들이 자라면 부모의 심정을 알죠. 부모가 이렇게 저렇게 해라 말하기 전에 아, 우리 아버지 또는 우리 어머니 저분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 이런 심정일 거야 라고 먼저 읽어주고, 그대로 하면 그 부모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러면 부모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느냐? 아이고, 여러분들이요, 벌써 참 많이 컸네. 이렇게 말을 하죠. 기뻐하며 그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녀들도, 그 말을 들은 자녀들도 기쁘죠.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나를 이만큼 자란 것으로 인정해주고 계시네. 자녀들도 기쁘게 되는 거죠. 자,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자녀들입니다. 자녀들인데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들을 먼저 하는 것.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엄청 기뻐하시겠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아, 이 녀석들이 참 많이 컸다 라고 이렇게 기뻐하실 거라고. 또 우리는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만큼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또 말씀드리기도 하는 거고. 이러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야외에 나가서 예배드리고 여러 가지 게임도 하고 그러면 좋았겠지만 하나님은 오늘은 추워서 안 돼. 미리서 목사인 저에게 사인을 주셨어. 그래서 제가 <laughs> 카톡방에 그렇게 제가 올렸던 것인데 여러분들은 기어이 오늘 가겠다고 <laughs> 하셨어. 하나님의 심정을 미리서 좀 알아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많이 많이 하다가 천국에서 만납시다. 오늘 시간이 많이 가서 이 정도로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만 읽고 마칩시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오늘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주어진 것이고 실감난 거지. 그동안도 아는 말씀인데, 그죠? 오늘 이 일을 통해서 더 실감이 나죠. 사실 오늘 야외 예배 밖에서 예배 드릴 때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다른 말씀이었어요. <laughs> 다른 말씀이 있는데 교회로 다시 돌아오는 바람에 <laughs> 말씀이 이렇게 바꿔졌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 겁니다. 저는 원래 이 말씀 가지고 여러분 앞에 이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야외 예배 가서 하려고 했던 말씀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